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새롭이입니다. 오늘은 동그란 구슬 펜던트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구 몰드와 방구 몰드를 이용해서 두 가지 방법으로 만들기를 해보려고 해요. 방구 몰드 중 지름 1.5cm 몰드를 사용할게요. 오늘 하늘의 색상은 해가 저물기 전 푸른 하늘과 노을이 만나는 그런 느낌으로 만들어 볼게요. 말은 이렇게 하지만 사실 맨날 만드는 그 하늘색입니다. <laughs> 제가 좋아해요, 그 색을. 보라, 주황, 파랑색에 핑크색을 섞어서 색을 내줬습니다. 몰드에 레진을 조금 넣고 전체적으로 도포해줍니다. 그 위에 만들어둔 색을 적절히 섞어줍니다. 위쪽은 하늘색, 아래쪽으로 갈수록 주황, 보라색을 넣습니다. UV 램프에 넣고 큐어링합니다. 다시 레진을 조금 넣고 색을 넣어줍니다. 두 번째부터는 구름도 같이 넣어줄게요. 구름을 넣고 색을 사이사이 넣어줍니다. UV 램프에 넣고 큐어링합니다. 이제부터 색은 넣지 않고 레진에 구름을 넣어 차곡차곡 쌓아줍니다. 구름은 아래쪽만 넣어서 장식해줄게요. 구름을 넣는 사이사이 spangle glitter로 반짝이는 효과를 줬답니다.
UV 램프에 큐어링합니다. 방구에서 작업물을 빼냅니다. 구 몰드 중 지름이 비슷한 곳에 넣어줄게요. 먼저 레진을 조금 넣고 넣어줍니다. UV 램프에 큐어링합니다. 별하고 달하고 넣어서 장식을 해줄까요? 색이 좀 탁하게 나와서 밤 같은 느낌이 드니까요. 레진을 다시 넣고 달과 별을 구름 위에 걸치듯 장식해 줄게요. 그리고 다시 구름을 아래쪽만 장식해 줄게요. UV 램프에 큐어링합니다. 구름 장식과 spangle glitter를 사이사이 장식해주면서 반복 작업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몰드 가득 레진을 넣어주고 UV 램프에 6분가량 큐어링합니다. 이제 방구 몰드로 구슬을 만들어 볼게요. 레진을 넣고 방구 전체적으로 레진이 도포되도록 하고 UV 램프에 큐어링합니다. 뿌르릉! 구몰드에서 하늘 구슬이 튀어나왔네요. <laughs> 아, 못생겼어. 레진이 모자란 곳에 레진을 채워줍니다. UV 램프에 다시 큐어링 할게요.
방구 몰드 90%까지 구름과 스팽글 글리터로 장식을 반복해줍니다. 이번 역시 구름은 아래쪽만 장식하기로 합니다. 방구의 나머지 10%는 색을 넣어 채워줍니다. 반짝이 글리터로 길을 하나 만들었는데 완성하고 보니 안 보이더라고요. <laughs> 색을 넣고 만들어둔 방구를 살포시 포개줍니다. UV 램프에 큐어링합니다. 어머, 지저분해서 마음에 안 드는데, <laughs> 일단 사포로 갈아내 줄게요. 사포 작업은 무념무상으로 해야 합니다. 절대 생각 같은 건 하지 마세요. 이쯤에서 고리를 달아줄게요. 고리를 집게로 집으면 세워두거나 작업할 때 손잡이가 돼서 편리합니다. 마지막은 코팅 작업이겠죠. 레진을 골고루 발라서 광택을 내봅니다. 큐어링 시간은 6분 정도 합니다. 여러가지 장식을 달아서 열쇠고리로 만들어줄게요.
완성됐습니다. 이번에도 썩 마음에 들게는 안 나왔지만 어쨌든 또 많이 배웠습니다. 구 모양 아이템을 만들 때 굴절되는 것이라든가 색을 어느 정도 어느 위치에 넣어야 자연스러운지, 그리고 기포가 얼마나 많이 발생되는지, 안에 들어가는 장식들의 적절한 위치 등 많이 배웠습니다. 특히 방구를 겹쳐서 만드는 작업은 전에도 한번 했었는데 이번에 색을 너무 넓게 도포하는 바람에 경계선이 보이네요. 실수한 거죠. 하지만 구 모양 펜던트는 어떤 걸 만들어도 구슬 모양이라는 메리트가 있답니다. 그게 일단 예뻐. <laughs> 그렇지 않나요? <laughs> 예쁩니다. 그리고 제가 지병이 있어서 환절기엔 항상 몸이 좀 안 좋답니다. 이번 환절기에도 앓아 누워서 업로드가 이렇게 밀리게 되었네요. <laughs> 공무원 같은 유튜버가 되고 싶은데 그게 참 어렵습니다. 어쨌든 당분간 키링을 많이 만들 것 같아요. 선물 요청이 들어와서요. 아마 다음 영상도 키링입니다. 오늘 영상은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